안녕하세요. 홈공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전원주택은 특별한 전원주택인데요. 근생주택으로 주택수에 포함이 안 되는 주택입니다. 그리고 스틸하우스로 시공하였고 내부 자재들도 고급 자재로만 시공한 전원주택입니다. 그리고 아시아나 CC 근처에 위치하고 있어서 공방이나 사무실로 사용하시기에 너무 좋은 전원주택입니다. 그럼 함께 구경해 보실까요?
용인시 처인구 양지면 정수리에 위치한 전원주택입니다. 광주 도척 IC가 10분 거리로 용인보다 광주 쪽이 좀 더 가깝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주차 공간은 2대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또 더 추가로 주차할 공간은 있습니다. 이렇게 잔디마당이 넓게 되어 있고요. 입구 쪽에는 길게 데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위쪽에 보시면 비바지 설치되어 있고요. 그럼 들어가 보실까요? 보시면 왼쪽, 오른쪽 다 신발 수납장이 충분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신발 신을 수 있도록 소파처럼 마련해 두셨고요. 거울도 뒤쪽에 있습니다. 입구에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옆으로 넓은 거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왼쪽에 보시면 아트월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 밖으로 나가는 창이 엄청 넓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냉장고는 빌트인으로 들어가 있는데 옵션으로 드리고 있고요. 식기세척기, 인덕션, 오븐 다 모두 옵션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 수납 공간이 넉넉한 주방이어서 주부분들이 너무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아요. 그럼 보조 주방으로 나가볼까요? 보조 주방 오른쪽은 밖으로 나갈 수 있는 문이 설치되어 있고 이쪽에 세탁기랑 건조기 두시면 되고 저기 김치냉장고 옵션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이쪽이 야외로 나가는 문입니다. 보시다시피 왼쪽에 픽스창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계단 옆으로 픽스창이 길게 설치되어 있어서 고급진 느낌을 주고요. 1층 화장실에도 이렇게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1층 화장실 옆에 바로 1층 방이 있습니다. 위에 픽스창이 귀엽게 있고요. 이쪽에 옷 수납해 두시면 됩니다. 그럼 2층으로 올라가 볼까요? 이 주택은 거실이 넓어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사무실이나 공방으로 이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은 곳입니다. 2층 올라가 보시면 바로 오른쪽에 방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작은 픽스창이 있고요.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왼쪽으로 보면 이렇게 드레스룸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수납 공간이 꽤 넓어서 잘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바로 화장실도 방 내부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욕조가 마련되어 있고요. 이쪽 방은 마스터룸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2층 거실의 모습입니다. 화이트 톤으로 모던하고 고급지게 인테리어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으론 밖으로 나갈 수 있는 테라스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오른쪽 외벽도 디테일하게 인테리어 하셨네요. 숲세권이라 야외 조망도 너무 좋습니다. 2층에 위치한 두 번째 방인데요. 이전에 보셨던 방보다는 조금 작은 사이즈고 왼쪽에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도 내부에 화장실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여기는 이렇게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오늘 보여드린 집 관심 있으시면 전화로 방문 예약해 주시면 되고요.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홈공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